초심을 되찾아서 초심을 잃지 않겠습니다.
당헌 당규 개정을 통한 새로운 비대위 출범 말고 어떤 대안이 있습니까? 비대위 출범 이전 최고위 체제로의 복귀는 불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새로운 비대위는 의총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가 의결했던 내용입니다.
만약에 또 법원에서 가처분이 나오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건 방법이 없습니다. 이 정당의 운명이라는 것을 그렇게 도박하듯이 맡겨야 되겠습니까?
법원의 판단의 취지는 비대위 자체가 원천적으로 무효라는 취지의 판단입니다. 이런 상황 하에서 다시 당헌 당규를 개정해서 새로운 비대위를 구성한다는 것은 편법이고 탈법이고 꼼수고 민심에 역행하는 것이다.
전국위원회 의장직을 내려놓습니다.
이준석 전 당대표는 오히려 대통령의 국정 운영과 당 운영을 앞장서서 방해하였음.
당의 명예를 실추시키거나 국민 정서와 동떨어진 언행을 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근거입니다.